안녕하세요, 무비입니다. 드디어 이 노랑머리를 버리고 새로운 머리 색깔을 입히려고 이렇게 화장실에 우리 능력자 효민이랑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염색을, 매니큐어를 하려고 이렇게 오! 염색약이 피 색깔로 이렇게 돼 있어요.
피다 피.
이렇게 아! 이렇게 여, 여기 여기 귓바퀴 조심해줘.
근데 뭐 밑에 머리가 없어가지고.
제가 뒤통수가 아예 다 깎여 있어가지고 좀 빨리 끝나겠죠?
<laughs> 겠죠?
겠죠? 대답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너 귀에 묻어도 모른다.
귀?
응.
어, 발랐어요?
응.
어때? 색깔?
그냥 개빨개.
그냥 딱 내가 원하는 색이야? 오, 오, 강백호색, 강백호 머리색. 제가 원하는 색깔이 빨간색이지만 그 빨간색이 많은 종류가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진짜 시빨간색으로 하려고 매니큐어를 샀어요. 진짜 강백호 머리 색깔 같은 피구왕 통키 머리 색깔.
아, 잘 만들었어, 색깔.
봐봐. 아, 나 안 보여. 아!
역시 신의 손.
효민이가 셀프 염색의 달인이거든요. 얘는 혼자서 막 다 해가지고. 근데 저는 셀프 염색을 안 해본 지 이 년이 다 돼가가지고 효민이의 신의 손을 빌리기로 했습니다. 어, 미용실 같아요. 손놀림 대박.
오!
염색하기 위해 이 그냥 바로 버릴 수 있는 안 입는 티를 입었어요. 제가 이거 끝나면 바로 버리려고요. 저는 뭐 도와드릴 거 없나요?
<laughs> 너 가만히 있어주세요, 제발.
가만히 있어주세요. 알겠습니다.
염색 망하지 않는 팁.
뭔데요?
그냥 무조건 많이 바르면 돼.
무조건 떡칠하랍니까?
예. 특히 탈색. 떡칠하면 됩니다, 그냥. 그냥 완전 묽게 해가지고 떡칠하면 돼.
약 아깝다고 최소한으로 바르면
한순간 그 돈으로 미용실 가는 거지.
맞아요.
다음 도세요.
이렇게요?
이쪽으로.
아, 이렇게요? 이렇게 한순간에 내 금발머리가 사라지고 있다. 삼 개월 동안 행복했다. 친구들아, 가자! Let's go! 마미손 가자!
내가 여기서 떨어질 것 같냐? 새끼들아?
넘어져도 쓰리고 인생은 길고
인생은 길고 내리막도 길어. 마미손 가자.
가자! Let's go!
Let's go.
도움이 미안해. 마이크 묻어서 미안해. 스윙스키리 발로 고구낭땅들아 기다려라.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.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소녀점 소녀점 와다다다다다다. 이거 썸네일 해야겠다.
지금 몇 퍼센트 발랐죠?
음, 오십 퍼센트.
오십 퍼센트?
응. 뚜껑만 하면 돼, 이거.
음, 윗뚜껑만? 음. 색깔이 이런 빨간 괴물 같아. <laughs> 빨간 문어 같아. 그래서 눈썹도 빨간색으로 같이 하려고 이 안 쓰는, 이제 눈썹을 안 그리니까 이 아이브로우 뒤에 다 딸려있는 스크류 브러쉬를 가져왔어요. 그래서 이걸로 염색을, 눈썹 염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염색약을 이렇게 좀 묻히고, 아 무서워. 이 염색약은 매니큐어여가지고 살에 닿으면 착색돼서 안 지워져요. 돌이킬 수가 없어요. 며칠 지나야 헉! 발랐다. 확실히 이 브러쉬로 하니까 좀 살에 안 묻히고, 아 무서워. 어, 이렇게. 어, 좀 잘 바른 것 같아요. 살에도 안 묻히고 그 눈썹 털에만 발랐는데 잘못 묻힌 거는 바로 물티슈로, 아니 이런 식? 여기 옆에도. 아, 숨 막혀. 지금 거의 한 십 분 정도 지났는데 효민이가 좀 오랫동안 있으라고 해가지고 이삼십 분 정도 더 기다렸다가 머리를 감으려고 합니다. 제가 아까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을 하는데 살에 계속 이렇게 묻어가지고 망한 거예요, 눈썹이. 그래서 물로 엄청 막 씻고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됐어요. 이따가 세수하면서 눈썹도 계속 빡빡빡 문지르고 해야 좀 그래도 연해질 것 같은데, 아, 눈썹 하지 말걸. 머리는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손에 이렇게 또 착색돼가지고 손도 엄청 더러워졌어요. 여기는 좀 덜한데 여기 엄지손가락이랑 이 여기 이 두 손가락이 지금 벌써 끝난 지 한 사십 분? 사십 분 정도 지난 것 같거든요. 제가 거의 끝났을 때가 열두 시 십오 분이었는데 지금은 열두 시 오십육 분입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다 굳었어요. 이렇게 좀 오래되면 이렇게 굳나 봐요. 일단은 머리를 감고 머리를 살짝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짜잔! 머리를 감고 와, 진짜 빨간색이다. 저도 놀랐어요. 거의 한 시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염색약 바르고 한 시간 정도 있다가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. 근데 매니큐어다 보니까 물이 진짜 엄청나게 빠져요. 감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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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빨간 물이 죽죽 나오거든요. 그래서 손바닥도 이렇게 빨간색으로, 지금 화면에서는 그렇게 안 빨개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빨개요. 팔이랑 손이랑 여기 손바닥이랑 이런 손가락, 또 이마 이런 곳이나 약간 이런 곳에 염색약이 묻었는데 얼굴은 뭐 화장을 하면 되니까 그렇다 치고 손도 이거 한 이틀이면 좀 빠질 거예요. 그래서 뭐 어차피 평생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까 딱히 <laughs> 별 신경이 쓰이진 않고 머리 색깔이 지금 진짜 딱 제가 원하던 강백호 머리 색깔. 내일 제가 패션위크를 가는데 오늘이 그 패션위크 전날이에요. 그래서 급하게 이렇게 머리 색깔을 한번 바꿔봤는데 딱 이렇게 올백, 딱 올백하고 내일 패션위크에 갈 것입니다. 빨간 머리 첫 개시. <laughs> 그래서 노란 금발머리를 삼 개월 좀 넘게 한 삼, 사 개월 정도 하다가 제가 왜 빨간색을 했냐면 지금 뿌리가 엄청 많이 자랐어요. 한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랐는데 다시 뿌리 탈색을 하기에는 너무 귀찮기도 하고 두피가 걱정되기도 하고 또 금발을 하니까 좀 질리기도 하고 약간 이래가지고 뿌리 탈색을 하지 않고 이 검정 머리를 기르기로 했어요. 그래서 새 머리를 빨리 길러서 하고 싶은 머리가 있기 때문에 뿌리는 계속 기를 거고 그 뿌리가 계속 기를 동안에 밑에는 계속 탈색머리니까 계속 제가 하고 싶은 색깔 하면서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모든 색깔 중에 빨간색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을 해봤습니다. 근데 지금 딱 이 머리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또 빨간색이라 하면은 좀 뭔가 자주빛이 돈다거나 핑크빛이 돈다거나 갈색빛이 돈다거나 약간 이런, 이런 완전 시뻘건 색을 나타내기 좀 어려워요. 근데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염색약을 두 개를 사가지고 하나는 완전 빨간색? 근데 이건 약간 핑크기가 도는 빨간색이고 다른 하나는 좀 어두운 빨간색인데 갈색빛이 도는 빨간색이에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섞어서 색을 조합해가지고 했더니 딱 제가 원하는 그런 빨강으로 나왔어요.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. 지금은 머리 스타일링을 안 한 상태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돼 있지만 내일부터는 머리를 그냥 평소 하는 것처럼 젖은 머리 이렇게 하고 다니면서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귀 딱 넘기고. 아, 너무 마음에 든다, 색깔. 제가 이렇게 염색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, 효민이 덕분입니다. 효민아, 고마워.
어쨌든 이렇게 제가 금발 머리에서 탈출을 해보는 영상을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이번 변신은 또 대성공, 대성공적인 것 같고 또 다음에 집에서 염색을 하거나 뭘 할 때 헤어 관련 영상을 또 많이 찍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